이 층 주택입니다. 외부 계단 없애지 않을 겁니다. 일 층 두 세대, 이 층 두 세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를 이 층에는 따님 세대가 쓰실 거고 일 층에는 어머님 세대하고 아드님. 일 층 출입구가 저 뒤로 앉아 있어요. 뒤로 두 세대가, 한 세대는 뒤로 돌아가고 한 세대는 이 방향으로 출입을 할 겁니다. 현관 입구가 한 세대는 이쪽으로 바뀔 건데 이 문은 주방에서 쓰는 다용도실처럼 쓰게 만들어놨어요. 이건 다 바뀔 거예요. 저 방향이 한 세대 쓰는 저 출입구가 될 겁니다. 이쪽 골목이 저기서부터 이렇게 들어오면 이 집 땅이라서 저희가 공사를 할 때 대문의 원래 위치가 이 부분인데 여기를 저 앞으로 뺄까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여기 다른 세대는 없으니까 요 골목 라인에는.
그렇죠. 여기도 이 집 땅이고 결국은 원래 있던 자리에 대문을 다시 달기로 했습니다. 골목을 들어올 때 조금 어두워서 태양광으로 센서로 해서 들어올 겁니다. 네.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여기 저 처마도 하나 씌우실 거예요. 그러면 비도 안 맞고 뭐 좋겠죠. 지금 조금 불안한 부분이 아무래도 이런 인터폰들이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비를 맞으면 선들이 이제 물을 타버리면 고장이 자주 나요. 제가 보시면 전체를 스타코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외단열을. 오른쪽 편에 저 부분이 세탁실로 쓰시던 부분인데 일 층의 큰 세대의 출입구가 됩니다.
네. 샌드위치.
계단 밑에는 없애버려서 깨끗하게 정리할 겁니다. 여기 한 세대, 저기 한 세대, 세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세대하고 저 세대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현관 입구고 여기가 작은 방, 큰 방, 미석 있는 방, 화장실, 큰 다락이 있는 주방입니다.
네.
여기가 원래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똑같이 생겼어요, 세대가. 절반을 나눠서 여기는 현관 입구, 여기는 화장실. 반을 나눈다 했죠. 여기가 현관 출입문이 됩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문을 열고 들어와서 여기가 화장실이 됩니다. 여기 화장실이 되고 여기가 이 벽이 없어지면서 거실로 나가는 통로. 예. 그 계단 밑에도 창고처럼 쓰는 공간들이 있었는데 없애버렸습니다. 여기가 작은 세대. 이 가림막은 이제 프라이버시, 그 다음에 보안.
완전히 막아버리면은 너무 답답할 수.
이쪽 세대 가까울 것 같아서 원래 출입구는 이쪽이에요.
네.
이 방향으로 들어가서 오른쪽 부분이 이 부분이 방이었고 이 부분 작은 창 부분이 화장실입니다.
네.
예. 작은 방을 현관 있고 화장실 이렇게 만든 공간입니다. 이게 예.
네.
신발장이 왼쪽에 있고 여기도 삼연동으로 여기 현관 있고 지금은 거실로 바뀌어 있고, 예.
그렇지.
이, 이, 이쪽이 작은 방이 하나 있었고
네.
입구방을 하나 가지고 나눈 부분인데 현관 입구 여기 화장실입니다.
저희가 일 미터 사십에 이 미터 오십을 만들어놔서 지금 서른 평대 아파트의 공용 화장실 크기입니다.
네.
이 벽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화장실 없애버리고 요 벽이 저 방이 커질 거예요. 그래서 요 방에 문이 하나 생길 거예요. 여기에 문이 하나 생기고 안방문, 그리고 화장실이 없어지고 이 벽도 없어지면서 다락도 없애고 이 방이 요렇게 커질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이 방이 그전에는 주방이었어요.
네.
다락이 있는 주방의 형태였는데 다락을 내렸고 방이 조금 커졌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방이 이렇게 커진 만큼 통으로 쓰는 것보다 이렇게 붙박이장을 놓으면 좋지 않겠나. 이 공간은 붙박이장 놓고 화장대 놓고 할 공간이에요. 혹시라도 아드님이 장가를 가서 신혼살림 하게 되면 이렇게 공간을 꾸미면 좋지 않겠나. 현, 그렇죠.
장 공간을 비워놓으신 거네요.
예, 현재는 아직 쓰지 않습니다. 이 공간을.
일부러 문이 열릴 공간.
이 벽이 저쪽 벽이랑 만나는 벽이에요.
네.
근데 문이 안 맞기 때문에 여기만 살짝 밀어 넣었어요. 이렇게. 그렇다고 이렇게 맞춰버리면 방도 좁아지고, 요 벽을 없애서 이만큼 요렇게 확장할 겁니다. 요렇게. 예.
아래쪽에 첫 번째 휴지 있는 그 자리가 있죠.
그렇죠. 요렇게 확장해야 됩니다. 요만큼 벽을 쳐서 다용도실 여기 하나 만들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주방이 되고 거실이 되고, 출입구 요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출입구 여기 있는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일 미터 팔십 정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티비 놓을 수 있게. 그리고 여기 소파, 여기 소파가 놓이고, 예.
네.
여기가 이제 현관이 없어지기 때문에 샤시를 최대한 크게 만들려고 할 거예요. 요렇게 따서 요렇게 좀 키울 겁니다. 요렇게.
여기가 내력벽은, 네.
이게 내력벽은 아니에요. 예. 힘 받는 벽은 아니에요. 세대 분리를 하기 위해서 저쪽 세대도 저쪽이 거실이 될 거거든요. 출입구 달라져서 그렇지. 저기랑 여기랑 요렇게 담을 쌓을 겁니다.
아, 요 외부 공간에도 벽을 만드시고.
예. 요 담 쌓고 여기서 쓰는 베란다를 만들 거예요.
아,
여기를 이제 거실로, 작은 거실로 하나 만들어 드렸고, 주방이 상당히 크게, 크게 빠졌어요. 혼자 쓰기에는 이 인 가족이 쓴다고 보고, 신혼 살림을 한다고 보고, 그렇죠. 한 이 정도 되겠죠.
예, 그 정도였었고,
음. 저기 방도 약간 커졌고,
없던 이제 세탁실 공간이 지금 눈앞에 음. 있고, 저쪽 벽도 이제 애초에는 존재하지 않았고 좀 더 깊었는데,
저거 너머까지가 하나의 안방, 큰 안방이 하나 있었죠. 다 이렇게 새로 만든 벽들입니다. 여기 다.
네.
여기 세탁실이고.
이 부분이 아드님 세대 쓰시는 이제 발코니처럼 베란다 공간이죠.
예. 아까 외부에서 봤었던 베란다 공간. 저쪽 옆에는 저 옆, 옆집의 공간, 예, 그쪽의 베란다고.
넓은 세대. 여기가 현관 입구였고 하시 크기가 요만했으니까 현관 입구가 절로 가면서 여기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음, 안녕. <laughs> 큰 세대는 출입구가 지금 여기서 현관 출입문이 만들어질 거예요. 밖으로 돌아가서 설명을 한번 해드렸는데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고 요 방향에 신발장이 놓을 거고, 그리고 여기에 현관 출입문이 될 겁니다. 출입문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가 칸막이 벽이 하나 생겨져 있거든요.
그렇죠. 세대가 분리되면, 네,
작은, 작은 세대 분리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통로가 만들어집니다. 이 공간은 세탁실, 다용도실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 부분에 통로가 뚫릴 겁니다.
네,
저쪽으로 나는 통로가. 이 처마도 렉산을 이렇게 뽑으려고 했었는데 조금 하다가 바꿨어요. 이렇게 조금 좋은 방법으로 처마도 좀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예. 건축법상으로 얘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얘 기둥이 바닥까지 떨어지면 건축물로 봅니다.
네.
저 사설 기둥이 생기면 괜찮답니다.
<laughs> 괜찮은 방법 선택하셨네요.
그래서 이런 괜찮은 방법을 썼어요. 대수선 공사를 하게 되면 증축, 신축하고 거의 같습니다. 착공계 내야 되고 준공계 내야 되고 공무원이 와서 다 확인도 하고 합니다. 예. 자, 원래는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 있던 공간인데 이 공간이 저쪽에서 들어오는 넓은 그 안방 같은 공간이었거든요. 신발장도 좀, 어이구, 약간 엣지 있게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예, 이렇게 안에 조명도 넣어드리고. 이 벽이 저쪽 세대의 벽입니다. 나눠지는 벽이에요. 여기서 저만큼이 세탁실로 돼 있어요. 저쪽 부분에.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원래 저쪽 세대였는데 여기를 이쪽으로 큰 세대로 이 공간을 가지고 현관 입구를 만들고 이만큼은 세탁실로 만들었어요. 여기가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이고 이 부분이 세대를 나누는 벽이었어요. 이 벽도 다, 다 만들었고, 그렇죠.
없고, 세탁실 공간도 이제 새로 만들었.
짐이 좀 있어서. 그래서 세대 분리가 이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이렇게 됩니다. 통로가. 돌아가시면 이제 이 세대도 세대가 모양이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요 정도가 통로가 뚫릴 겁니다.
네.
저쪽에서 아까 여기서 들어왔다고 보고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됩니다. 요 공간이.
네.
요 공간 주방, 여기 거실. 저기도 마찬가지로 창을 이렇게 키울 겁니다.
예, 샤시 쪽에.
예. 큰 그 미서기 문이 있는 안방.
네.
예, 안방이었는데 오른쪽 부분을 저희가 주방을 만들었고, 다락이 있었는데 이쪽으로 올라가는 다락이 있었어요.
네.
요 방향이 요 정도가 그 큰 안방에서 미석이 있는 방.
네.
저쪽 세대하고 이쪽 세대하고 나눠지는 경계벽을 저희가 이렇게 따서, 예, 복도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저희 견적에서 요즘은 신축을 하든 이렇게 가구공사들 견적에서는 뺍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 저희 팀을 소개를 해드려요.
네.
예, 그러면 거기랑 보통 하시든 아니면 아시는 업체 하시든 현관 입구가 저쪽 부분으로 앞쪽으로 나가는 바람에 여기가 이제 샤시가 커졌고요. 요 방 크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요 구조도 변하지 않고 화장실도 그냥 쓰는데 화장실이 좀 작아요. 그래서 화장실을 이 방 안쪽으로 약간 밀어 넣어서 조금 키울 거예요.
네.
키우고 이 방을 저쪽 벽을, 저 외벽인데 외벽을 약간 뺄 겁니다. 밖으로.
예.
그래서 이 방을 조금 더 키울 거고,
젠다이가 좀 높게 형성되어 있는 다락도.
주방 이 공간 자체가 다락 크기예요.
네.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이 방이 주방이었어요. 도면을 그릴 때 저쪽 벽을 북쪽으로 확장을 좀 하려고 했어요. 도면상. 공사를 진행하면서 설계사에서 저쪽 방향의 측량점을 찍으니까 북쪽으로 확장이 안 된다. 이게 공무원의 협의가 돼서 저쪽으로 확장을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이 화장실이 작아서 조금 키울 생각이었거든요. 저 벽이 확장이 안 되면 이 방이 의미가 없어져요. 너무 작아져 버려서 고민을 하다가 저쪽 측면으로 서향 쪽으로 제가 확장을 좀 했어요. 좀 길게.
네.
그래서 제대로 된 화장실 하나 만들어지긴 했어요. 작은 방 그대로. 이 욕실을 이쪽 방향으로 키우려고 했는데 못 키워서 저희가 조적도 다 하고 다 만들었다가 부셔버렸어요, 다시.
<laughs> 이쪽에 그 뭔가 있었네요.
그래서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일들이 공사를 하다 보면 조금 비일비재합니다. 빠르게 대체만 되면 되는데 저쪽으로 깊어져 버렸기 때문에 양변기, 세면기, 샤워기가 다 나옵니다. 이웃집하고 관계 때문에 가림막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렇게 해야지 준공이 떨어진답니다. 왼쪽 방은 방 크기가 그대로입니다. 이 방이 문 방향이 원래 이쪽 방향이었어요.
네.
티비를 놓거나 소파를 놓게 되면 문 때문에 공간이 작아져서
그렇죠. 네. 공간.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다니셔서 주 통로였죠.
네.
세대 분리를 이렇게 완벽하게 드렸어요. 그래서 서로 부딪히지 않게 이 부분도 저희가 휴블록을 쌓아서 다른 분이 사셔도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구조를 계산할 때도 이런 계산을 다 합니다. 뒷땅으로 돌아가시면 어차피 이 뒤에는 쓰지 못합니다. 현재 기름 보일러고 이 도시가스를 인입하시기로 했어요. 보일러실인데 이거 보일러실 쓸 겁니다.
네.
이 세대 보일러실.
현재 부엌이랑 뒷문 쪽인 거죠?
그렇죠. 이건 없애버릴 거예요. 확장한다는 방이 요 방입니다.
네.
요 방이 조금 확장이 요만큼 확장이 돼요. 저 위에 이제 저희가 그 루바도 처마도 다 대드렸고, 저 우수관은 없던 겁니다.
새로 하시고.
저희 물이 고여서 저희가 새로 하나 만들어 내린 거예요. 요단열 다 시행을 한 겁니다. 소리가 다르죠.
네.
예, 이, 이 소리하고
그렇죠.
지금 얘가 지금 튀어나왔지 않습니까? 이만큼. 이쪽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확장할 생각이 없었는데 저쪽 방이 북쪽으로 확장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확장을 해서 화장실을 이렇게 키운 거예요.
그냥 쓰기에는 욕실이 좀 좁고.
너무 잘 좁아서.
네.
이제 보일러실.
요 자리에 또 문이 하나 있었었는데,
원래 확장해도 방이 요, 요 벽입니다.
네.
그래서 얘를 요렇게 뽑아내려고 했었는데 여기 안 됐죠.
그렇죠.
예.
뽑아낼 법하게 생겼죠.
설계사무소에서 측량을 하니까 불가능하다.
네.
이렇게 돼서.
왼쪽에 있는 보라색 벽과의 거리네요.
그렇죠. 예. 단열은 다 들어왔습니다. 깨끗하게. 도시가스 인입을 하셔야 되는데 아직 인입이 안 되어 있어요.
아, 요,
그래서 골목에서 들어와야 돼서 일단 임시로 엘피지로 쓰신다고.
네.
도시가스 배관이 자기네 집을 하나 들어오기 위해서는 협의를 다 거쳐야 돼요. 땅을 파야 돼서.
음.
그럼 다른 세대에 들어가는 도시가스 배관도 묶어놔야 되고 임시로 수도도 있고 오수 배관도 있고 우수 배관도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이것만 하나 때문에 파서 이게 안 됩니다. 다 협조를 다 얻어야 돼요. 쉽지 않은 공사예요, 이게.